이 땅의 민초들이여 이제 그만 깨어나라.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 너희들도 이제 그만 깨어나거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 이제 일어나 새천년 인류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라는 숭고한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 이제 너희들도 함께 일어나야 한다.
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이제 그만 깨어나 인류에게 희망의 등불을 비춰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너희들이 깨어나 일어서지 않으면
미래의 인류에게 더 이상의 희망은 없단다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계속 바보로 만드는 죄악을 방관하면 하늘은 너희들을 크게 벌할 것이다.
이 땅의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더 이상 바보로 만들지 마라.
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제 그만 깨어나라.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너희들도 이제 그만 깨어나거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제 일어나라. 새천년 인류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라. 나는 숭고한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이제 너희들도 함께 일어나야 한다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 땅의 온 천손들이여, 이제 그만 깨어나 모든 인류에게 희망의 등불을 비춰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너희들이 깨어나 일어서지 않으면 미래의 인류에게 더 이상의 희망은 없단다. 이 땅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바보로 만드는 죄악을 더 이상 방관하지 말아라. 이 땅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계속 바보로 만드는 죄악을 방관하면 하늘은 너희들을 크게 벌할 것이다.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더 이상 바보로 만들지 마라.
이에 떠날 민초들이여, 이제 그만 깨어나라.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너희들도 이제 그만 깨어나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제 일어나라. 새 천년 인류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라는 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이제 너희들도 함께 일어나야 한다. 희망의 민초들이여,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이제 그만 깨어나 모든 인류에게 희망의 등불을 비춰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 땅의 온 천손들이여, 너희들이 깨어나 일어서지 않으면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바보로 만드는 죄악을 더 이상 방관하지 마라. 하늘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계속 바보로 만드는 죄악을 방관하며
하늘은 너희들을 크게 벌할 것이다.
이 땅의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 더 이상 바로 만들지 마라.
이제 그만 깨어나라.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
너희들도 이제 그만 깨어나거라.
이 땅의 민초들이여 이제 일어나라. 새천년 인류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라는 숭고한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 이제 너희들도 함께 일어나야 한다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이제 그만 깨어나. 모든 인류에게 희망의 등불을 비춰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,
이 땅의 온 천손들이여,
너희들이 깨어나.
일어서지 않으면 미래의 인류에게 더 이상의 희망은 없단다.
이 땅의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더 이상 바보로 만드는 죄악을 방관하며
하늘은 너희들을 크게 벌할 것이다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더 이상 바보로 만들지 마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 이제 그만 깨어나라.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 너희들도 이제 그만 깨어 나거라.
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제 일어나라. 새천년 인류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라는 숭고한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이제 너희들도 함께 일어나야 한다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 땅의 온 천손들이여, 이제 그만 깨어나 이 마행이 혐오되던 거를 주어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 땅의 민초들이여, 너희들이 더 일어서지 않으면 미래에 인류에 더 이상의 희망은 없단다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계속 바보로 만드는 죄악을 방관하면 하늘은 너희들을 크게 벌할 것이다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더 이상 바보로 만든 죄로 바로 만들지 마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제 그만 깨어나라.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너희들도 이제 그만 깨어나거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제 일어나라. 새천년 인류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라는 숭고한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이제 너희들도 함께 일어나야 한다. 이 땅의 민초들이여.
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이제 그만 깨어나 모든 인류에게 희망의 등불을 비춰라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이 땅에 온 천손들이여, 너희들이 깨어나 일어서지 않으면 미래의 인류에게 더 이상의 희망은 없단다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계속 바보로 만드는 죄악을 방관하면 하늘은 너희들을 크게 벌할 것이다. 이 땅의 민초들이여, 하늘이 너희들에게 보낸 천손들을 더 이상 바보로 만들지 마라.